유네스코 기록유산 중에 길이 구십육 미터에 이르는 상소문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 놀라운 구십육 미터의 상소문을 직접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건물 입구에 두 그루의 소나무가 인상적이고요. 한국국학진흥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입구가 상당히 멋집니다. 입구 계단을 오르자 회랑이 나타났는데요. 긴 회랑을 따라서 천천히 걸으면서 회랑 기둥 사이로 보이는 풍경을 바라보는 맛이 참 좋습니다. 한국국학진흥원 건물을 지나치고 있고요. 바로 앞에 유교문화박물관이 있습니다. 유교문화박물관에서는 어떤 전시가 열릴지 기대가 됩니다.
저희 지금 오신 한국국학진흥원이라는 곳은 이제 도 출자 출연 기관으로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민간에서 가지고 계셨던 여러 가지 기록문화 자료들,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유교 책판이라든지 또는 뭐 편액, 어, 고서, 고문서 이러한 자료들이 이제 민간에서 수장하고 계시다가 보면 이제 여러 가지 뭐 도난이라든지 분실 또는 뭐 소실 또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들, 보관의 어려움들이 있으셔가지고 이게 이제 오랫동안 유지가 되지 못하다 보니까 그런 자료들이 없어지는 것이 좀 안타까워서 이제 그러한 자료들을 한 곳에서 저희가 보관을 하고 자료들을 연구 이런 것들을 목적으로 해서 만들어진 기관이고요. 이제 그러면서 지금 저희 기관에는 한 육십만 점 이상 정도 되는 자료들이 이제 보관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유교문화박물관에서는 특별 전시가 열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현재 열리고 있는 전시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지금 저희 박물관에서는 크게 이제 두 가지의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영남 선비들의 서원 찾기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 영남 지역에 있는 서원들에 대해서 그 서원의 어떤 특별한 키워드들, 그리고 이제 도산서원을 중심으로 해서 영남 지역에 남아있는 서원들의 사진이라든지 이제 전체적인 서원에 대한 설명, 이런 내용들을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반대쪽으로 가시면 상소에 대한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이게 상소의 형식이라는 거죠?
네네네, 그렇죠.
아, 저는 그냥 그 신하들이 임금한테 올릴 때 형식 없이 글을 쭉 써서 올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어떤 규격 같은 게 있었네요.
아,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도 공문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해져 있는 규격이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상소 역시도 물론 본인들의 생각을 이제 나타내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 규격에 맞춰서 작성을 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네. 어, 네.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여러 상소들 중에서 지금 이제 만인소라고 해서 이제 거의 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함께 이제, 이제 상소를 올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네. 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저희가 만인소를 이제 실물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 만인소는 유네스코 아시아 태평양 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되어 있는 자료예요.
네.
그래서 원본 자료이기도 하고 지금 유네스코에 등재가 돼 있다 보니까 사실 저희가 자주 전시를 하지는 않는데 이번 전시에 맞춰서 한번 이렇게 직접 보실 실물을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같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가로가 구천육백오십 센티미터면은 이게 그, 그
거의 백 미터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두루마리를 펼치면 네, 백 미터, 어, 이게 엄청 긴 건데?
그렇죠. 전부 펼치면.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일 앞부분부터 시작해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내용까지가 상소의 주 내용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도세자를 돌아가셨던 사도세자를 왕으로 추존하고 또 그 사도세자의 죽음과 관련된 인물들에 대한 책임을 물어달라라는 내용으로 영남의 유생들이 이제 상소를 올린 내용이 이만큼이고요. 여기 뒤에서부터는 사실 그 같이 참여하셨던 분들의 성함, 이름과 그 밑에는 수결이라고 해서 사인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총 길이가 거의 구십육 미터가 넘고요.
네.
무게도 거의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가 돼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이걸 자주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네, 이번에는 꼭 한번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한국국학진흥원 세계기록유산 전시체험관에서는 다섯 종류의 유네스코 등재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의 유교책판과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는데요. 저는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인 줄은 이곳에서 처음 알았습니다. 제가 좀 전에 보았던 만인의 청원, 만인소, 그리고 한국의 편액, 내방가사는 유네스코 아시아 태평양 지역 기록유산이라고 합니다. 체험관을 나오면 한국국학진흥원에서 보관 중인 한국의 편액, 한국의 유교책판, 고서, 곰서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보관 중인 것이 실제 원본이라고 하네요. 소중한 문화유산을 잘 보관하면서 일반인이 쉽게 문화유산을 볼 수 있게 구성한 아이디어가 돋보입니다. 이곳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십시오. 유교문화박물관에서 어, 전시되고 있는 특별 전시를 보고 내려왔습니다. 서원과 어, 상소에 대한 전시를 보면서 유교문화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저는 어, 서원 전시를 보았기 때문에 서원 한 곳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국학진흥원에서 도로를 건너면 예술의 끼가 있는 마을, 예끼마을이 있습니다. 예끼마을 주차장에 주차를 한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벽화거리를 잠시 걷고 있는데요. 벽화를 아주 잘 그려놓아서 실제 제가 시원한 계곡을 걷고 있는 느낌입니다. 예끼마을은 곳곳에 작은 예술작품들이 많이 있는데요. 대나무 뒤 담장에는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예끼마을에 살고 있는 어르신들이 만드신 도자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나무가 있는 전망대가 있는데요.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드는 가을이면 아주 예쁜 에스엔에스 사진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예끼마을 바로 옆에는 선성현 문화단지가 있습니다. 돌담길을 따라 잠시 걷다 보면 이 층 누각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 층 누각에 올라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둥 사이로 안동호와 파란 하늘, 하얀 구름이 어우러진 환상적인 풍경을 만나게 됩니다.
예끼마을 선성현 문화단지 주차장 바로 옆에는 선성수상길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그늘이 없어 걷기 힘들 수 있으니 선선한 가을에 이 길을 꼭 한번 걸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예끼마을을 갈 때마다 저는 강고등어나 청국장을 먹었는데 이번에는 메밀면을 먹어봤습니다. 메밀 고유의 맛과 향이 느껴져서 좋았고요. 간은 조금 심심했는데 저에게는 사장님께서 영양짬을 주셨습니다. 메밀전도 하나 시켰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한 메밀전이라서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가 방문했던 식당은 메밀 코피면입니다. 음식 맛도 음식맛이지만 사장님께서 너무도 친절하셔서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은 곳입니다. 혹시라도 예끼마을을 비롯해서 안동 곳곳에 숨겨진 여행지를 알고 싶으시면 서미숙 작가님이 쓰신 안동 시내버스 종점기행을 추천해드립니다.
어, 이 책은 사실 안동에 어, 문화재라든지 볼거리가 엄청 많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많이 알려진 데보다는 안동의 숨은 여행지, 예, 그런 쪽을 좀 예, 클로즈업을 했어요.
그리고 트레킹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제가 쓴 둘레둘레 트레킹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제가 찾아온 서원은 병산서원입니다. 국학진흥원에서 자동차로 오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국학진흥원 바로 옆에 도산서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곳을 찾아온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서원으로 들어가기 앞서 제가 국학진흥원에서 서원에 대해서 공부를 했잖아요. 잠시 두 가지 특징을 미리 말씀드리고서 서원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원은 유식공간, 강학공간, 재현공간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어, 서원 입구에서 정문, 강당까지 이르는 어, 중심축은 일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으로 건물이 놓이게 됩니다. 잔디와 야자매트가 깔려있는 길을 따라 선비의 열정을 상징하는 배롱나무가 열지어 서 있습니다. 저를 반겨주고 있는데요. 앞쪽에 병산서원의 정문인 봉래문이 보이고 있습니다. 육 단의 계단 위에 우뚝 선 솟을대문이 고개를 세우고 있고요. 봉래는 논어 안연편의 극기 봉래 위인에서 따온 글자라고 합니다. 봉래문을 통과하자마자 왼쪽에 강령지라고 하는 연지가 보이고 있는데요. 이 강령지는 하늘은 둥글고 땅은 모나다는 세계관에 따라 땅을 상징하는 네모난 연못 속에 가운데에 하늘을 상징하는 둥근 섬을 둔 것으로 보입니다. 붉은 배롱나무 뒤쪽으로 만대루가 보이고 있는데요. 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누각인 만대루는 일 층, 이 층 모두 벽면이 없는 열린 공간입니다. 만대루의 주춧돌을 보면 주춧돌 상면을 가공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사용한 덤벙 주초입니다. 일 층에 있는 기둥들은 구불구불한 휘어진 나무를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담백함과 장엄함 속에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묻어나는 이유는 아마도 이 때문이지 싶습니다. 만대루 이 층 기둥은 일 층 기둥과 달리 정교하게 잘 다듬은 기둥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둥이 카메라 프레임 역할을 해 프레임을 통해 서남 낙동강과 병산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일곱 칸 규모의 누각이라 일곱 폭의 풍경이 만대루에 펼쳐지게 되는데요. 자연과 건축이 하나 되어 만들어내는 일곱 폭의 병풍 풍경은 그 어떤 유네스코 세계유산보다도 더 가치 있어 보입니다. 만대루를 뒤로하고 계단을 올라 강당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병산서원의 강당은 입교당입니다. 입교당은 유생들이 배워야 할 성현의 가르침을 바르게 세운다라고 하는 뜻이 있고요. 정면 다섯 칸 건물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칸은 대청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동쪽 협실은 명성재라고 하는데 이곳은 원장이 기거하던 곳입니다. 서쪽은 경의재라고 하고요. 요즘으로 말하면 교수나 부원장이 기거하던 곳입니다. 대청마루 뒤쪽에 앉으면 창문을 통해서 배롱나무와 장판각을 볼 수 있습니다. 장판각은 책을 찍어내는 목판과 유물을 보관하던 곳입니다. 대청마루 앞에 앉으면 정면에 만대루와 오른쪽 왼쪽에 유생들이 잠자며 공부하던 동재와 서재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저 멀리에 병산도 함께 보이게 되는데요. 병산의 아름다운 풍경이 만대루를 지나 동재, 서재, 입교당으로 둘러싼 뜰 안에 가득 찬 느낌입니다. 지금 배롱나무가 화려하게 피어 있는데요. 배롱나무 뒤로 태국 무늬가 선명한 사당 출입문인 내삼문이 보이고 있습니다. 내삼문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삼문 네 개의 초석에는 팔 개가 두 개씩 그려져 있는데요. 붉은색이라 더 인상적입니다. 병산서원의 사당은 존덕사입니다. 학문과 덕행을 높이 우러른다라고 하는 뜻이 있고요. 사당에는 서예 유성룡 선생과 그의 제자이며 셋째 아들인 수암 류진이 배향되어 있습니다. 내삼문 앞에서 서원 건너편 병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병산 산봉우리가 정면에 있지 않고 왼쪽으로 조금 비껴나 있습니다. 아마도 자연과 건물이 조화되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사당인 존덕사는 서원 입구에서 강당까지 이르는 일직선의 중심축에서 동쪽으로 비켜나 있는데요. 이는 주위의 주자가례 예법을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주자가례에 의하면 사당은 강당 동쪽에 위치해야 한다고 합니다. 사당으로 올라가는 계단 입구 바로 옆에 전사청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향사 전날 주사에서 준비한 제수를 법식에 맞게 가공하고 보관하던 곳인데요. 한여름에 이곳 툇마루에 앉으면 매매소리와 붉게 물든 배롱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때마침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이 배경이 되어서 붉은 배롱나무가 더 붉게 보이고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 문화유산과 함께 고즈넉하고 한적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병산서원으로 오십시오.